자, 연습 문제 일 번 화면 멈추시고 스스로 한번 풀이를 해보십시오. 자, 고민해 보셨습니까? 자, 알고리즘은요, 어, 여러분도 스스로 많은 고민을 좀 하셔야 돼요. 그래야만 어, 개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가 두 개의 양의 정수를 입력받아 차이값을 구하는 순서도를 작성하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두 개의 양의 정수를 입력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입력받을 수 있는 변수 필요하겠죠. 자, x하고 y라는 변수가 나왔고요. 어, 차이값을 저장하는 d라는 변수도 또 필요하겠네요. 자, 이런 내용들은 시험에서 주어지는 겁니다. 자, 이것을 보시고 순서도를 여기서 채울 수 있는지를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죠. 자, 생각을 여러분들 하실 때는, 자, 일에서 오까지 합을 구할 때도 마찬가지지만은 이렇게 직접 한번 손으로 적어보는 거예요. 적어봐서 한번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어, 계산해서, 자, 일에서 이를 더하고, 그리고 그 결과에서 이제 삼을 더하고, 그 결과에서 사를 더하고, 그 결과에서 오를 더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더 논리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서 접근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예시를 한번, 어, 둬서 한번 경우를 한번 따져보는 거예요. 자, 구라는 결과, 이제 팔라는 결과가 나왔을 때 이것은 차이값이 일이 되겠죠. 자, 그리고 팔에서 구를 빼도 결과가 일이 되겠죠. 근데 우리 계산할 때 팔에서 구를 빼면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는 차이값을 구라고 했기 때문에 둘 다 일이라는 결과가 만들어져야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어, 뺄셈을 한다는 것은 같은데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빼는 경우와 작은 값에서 큰 값을 빼는 경우가 달라져야 돼요. 그죠? 어, 그 마이너스 값이 나오지 않도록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고민 고민하다 보면 이런 결과 만들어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x가 y보다 크거나 같으냐. 자, x가 그 반대죠. 반대는 작다. 자, 작을 경우에 이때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x가 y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이게 구가 되고 팔이 된다라면은 이거 어떻게 해주면 되겠습니까? 자, x에다가 y 값을 빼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x가 y보다 작아요. 자, 이렇게 되는 경우 어떻게 해주면 되겠습니까? 아, 이것은 y에다가 x를 빼주면 되겠죠. 둘 다 일이 되잖아요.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차이값을 구할 수 있도록 한번 논리적으로 한번 정리를 할 필요가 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x가 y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잖아요. 그죠? 이 조건을 만족할 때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x 빼기 y가 되는 거예요. x 빼기 y, 이 값이 d에 대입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만족하지 않는다. 그 말은 x가 y보다 작다는 뜻이죠. 자, x가 작다는 얘기잖아요. 작다고 되어 있을 때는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빼줘야 되기 때문에 y 빼기 x라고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일 번하고 이 번이 바뀌면 절대로 안 되죠. 어, 엉뚱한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일단 넣어두시고요. 넣어주시고, 디버깅을 해보는 거예요. 디버깅을 해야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값을 입력했는지 아닌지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디버깅 표를 만들어야 돼요. 먼저 만들려면은 항목을 먼저 입력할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어, 처리되는 순서에 따라서 변수를 먼저 지정을 해주는 겁니다. 자, X, Y, 자, 그다음 조건문 나왔죠. 그대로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 변수, D라는 변수 필요하겠네요. 자, 마지막에는 출력이 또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항목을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자, 복잡한 순서도 같은 경우에는 이런 항목들이 디버깅 하는 중간중간 또 추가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것은 상관이 없고요. 자, X에다가 한번 넣어 볼게요. 자, 구라는 값을 한번 넣어 볼까요? 자, Y에는, Y에는 팔이라는 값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하고 팔이 들어왔을 때는 사람이 생각했을 때는, 아, 자, 사람이 생각했을 때는 일이라는 결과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럼 순서도 처리 결과, 결과가 또 일이 나오는지 또 비교 판단하셔야 됩니다. 자, 구하고 팔이 들어갔어요. 자, 조건문 만나네요. 자, X가 Y보다 크거나 같으냐? 어, 크거나 같다. 맞죠? Yes 되겠습니다. 자, yes로 분기가 되고요. 자, 그 다음 D는 X 빼기 Y가 되겠네요. 구에서 팔을 빼게 되면 어, 일이 되겠네요. D는 일이 되고 D를 출력하면 일. 어, 사람이 구한 결과 같네요. 그죠? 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고요. 어, 그 다음 이제 Y, X하고 Y를 반대로 팔, 구 이런 식으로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X가 작기 때문에 no로 분기가 되겠죠. no로 분기가 되고요. 자, D 값은 Y에다가 X 값을 빼기 때문에 또 일이 되겠네요. D 값이 일이 되고, 그리고 어, 이제 D를 출력하게 되면 출력값이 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팔하고 구가 들어가도 차이값은 일이 되잖아요. 사람이 구한 결과하고 순서도에서 만든 결과가 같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바른 순서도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연습 문제 이 번 화면 멈추시고요. 자, 일 번 blank, 이 번 blank를 한번 채워보십시오. 채워보시고 스스로 디버깅 꼭 하셔야 됩니다. 자, 스스로 고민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에서 육까지 이제 이의 배수의 합계를 구하라. 아, 각 항은 i가 되고 합계는 s란 변수를 이용을 했네요. 어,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도 스스로 한번 여러분들이 구하는 방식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일에서 육까지의 이의 배수, 음, 이의 배수 어떤 것이 있습니까? 이, 사, 육이네요. 그죠? 이거 다 더하면은 얼마예요? 십이네요. 그죠? 어, 그러면 결과는 이제 십이란 결과를 만들었어요. 자, 이것을 논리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논리적으로. 그러니까 각 항을 i, 합계를 sum이라는 이제 변수를 이용을 해서 한번 논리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일단 항이 i가 되기 때문에 i는 이, 사, 육이 되겠죠. 음, 자, 어떤 규칙을 가지고 있습니까? 플러스 이. 자, 짝수는 플러스 이죠. 플러스 이가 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여기 순서도 보시면은, 아, i는 영으로 초기화를 했네요. 그럼 영에서부터 해서 출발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됐습니까? 자, 그럼 i는 규칙 한번 만들어 보죠. 어떻게 되었습니까? 현재 i 값에서 플러스 이죠.
자, 이렇게 해서 처리문을 이끌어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sum 한번 보도록 하죠. 자, sum. 자, sum은 첫 번째 항까지의 합은 얼마가 되는 겁니까? 어, 이가 되겠죠. 음. 자, 짝수 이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합은 이가 되고, 여기까지 합은 이하고 사를 더해서 육이 되고, 자, 여기까지 다 더하게 되면 십이가 되잖아요. 그죠? 자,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가 되고요. 그 다음 육이 돼야 되는데, 이 육이란 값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어, 자, 네 번째 항의 값하고 첫 번째 항 값하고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십이가 여섯 번째 항, 항에서 이제 십이가 되는데, 자, 이 십이란 값은 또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앞에 더한 결과하고 육을 더해서 십이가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이제 이전까지의 sum하고, 자, 여섯 번째 항에 있는 육, 육하고 더해주면 이제 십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sum은 또 영으로 초기화가 되었죠. 자, 그래서 요렇게 또 규칙을 이끌어낼 수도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현재 sum에다가 i 값을 더해줘서 다음 sum을 구할 수가 있고요. 또 현재 sum에다가 다음 i 값을 더해서 이제 sum을 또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um은 어, 현재 sum에다가 플러스 i 이런 처리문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일 번에는 i 플러스 이가 되고, 그리고 어, 이 번에 어, 이제 sum은 이렇게 규칙이 나왔네요. 그죠? 자, 규칙이 나왔고요. 그 다음 언제까지 반복을 할 거냐? 자, 일에서 육까지 이의 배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일단 육을 한번 넣어보는 겁니다. 근데 육이 될 수도 있고 오가 될 수도 있고 칠이 될 수도 있고요. 자, 부등호의 방향이 지금 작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육을 넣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작다라고 될 수도 있고 크거나 같다라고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뭐 부등호는 얼마든지 다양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문제에서. 그리고 yes하고 no가 이렇게 또 바뀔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이처럼 자, 이렇게 조건문은요, 얼마든지 다양하게 문제에서 나와줄 수 있습니다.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디버깅을 해서 일단 값을 육까지라고 했기 때문에 육을 한번 넣어보는 겁니다. 넣어보고요. 틀렸으면은 값을 줄이거나 더 늘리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순서도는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고 출제자의 의도에 맞도록 여러분들이 답을 넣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여섯 번째 항까지니까 육이라고 일단 넣어보고요. 육을 넣었을 때 답이 나오지 않는다라면 다른 값을 또 넣어서 디버깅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답을 놓고 한번 디버깅을 해보겠습니다. 플러스 이죠. 자, 그럼 여기다가 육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디버깅 표 한번 작성하는 것은 여러분도 많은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제어대, 제어가 이제 진행되는 순서에 따라서 이렇게 항목이라든지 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i는 영이죠. 자, sum은 영입니다. 어, 그리고 다시 i는 i 플러스 이죠. 자, 이렇게 현재 i 값에서 플러스 이가 되어서 이가 되었습니다. 자, sum은 sum 플러스 i입니다.
이가 되었습니다. 자, i는 육보다 작다. 자, 이 조건을 현재 만족하죠. 자, yes 분기가 됩니다. 어, 그럼 이렇게 제어가 넘어가고요. i는 i 플러스 이 다시 만나게 됩니다. 플러스 이를 하게 되면 사가 되죠. 자, sum은 sum 플러스 i가 되겠습니다. 이에서 사를 더하면 육이 되고요. 어, 아직까지 i가 사가 되기 때문에 yes가 되겠네요. 자, 또 반복을 합니다. 자, 여기서 사에서 이를 더하면 육이 되죠. 자, 육에서 육을 더하면은 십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i 값이 육이 되기 때문에, 육이 되기 때문에 i가 육보다 작다라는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죠. no가 되는 겁니다. 자, no가 되고요. 자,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sum을 출력하게 되면 최종 sum 값은 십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출력할 때는 최종 값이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십이가 출력이 되기 때문에 사람이 생각한 결과하고 순서도에 의한 결과는 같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건 맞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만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어, 문제에서 주어진 것이 이게 작거나 같다라고 만일 주어졌다라면, 부등호가 문제에서 이렇게 부등호가 주어졌다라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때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다양한 어, 순서도의 경우는요, 어, 뒤에 어, 최종적으로 마지막에서 제가 다 정리를 한번 해드릴 겁니다. 자, 해드리겠지만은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 이렇게 넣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한번 넣어볼게요. 자, 영, 영, 그 다음 이가 되고, 자, 이를 더하면 이가 되겠죠. 그 다음 이 조건문을 만나죠. 자, 이게 부등호가 이제, 아, 등호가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만족하죠. yes가 되고요. 그 다음 사가 되고 육이 되고, 자, 사가 되기 때문에 또 yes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육이 되고, 그 다음 십이가 되죠. 더해서 십이가 되는데, 자, 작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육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조건을 만족하잖아요. 그죠? 만족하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또 yes가 되는 거예요. yes가 되면은 또 i 값이 얼마가 됩니까? 팔이 되고, 팔에서 십이가 더해서 이십이 되고, 어, 팔이, 아, i가 팔이 되면서 그때서야 이제 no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출력되게 되면은 파, 어, 이제 이십이 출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엉뚱한 결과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등호가 있느냐, 뭐, 어, 에 따라서 여기 들어가는 값이 육이 된다라면 이건 잘못된 거예요. 그죠? 그래서 더 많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육을 넣는 것이 아니고요. 오라고 한번 넣어보는 겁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오라고 한번 넣어보는 거예요. 오라고 들어갔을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디서 멈출까요? 자, 사, 육, yes 됐죠. 그 다음, 어, 이제 반복된다라면 육이 되겠죠. i 값이 육이 되면서 sum은 십이가 됐죠. 여기서 yes가 되겠습니까? 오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이 조건. 자, 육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no가 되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no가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수행이 안 되고요. 출력할 때 십이가 출력이 되는 겁니다. 자, 그때는 우리가 여섯 번째 항까지 계산을 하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는 육이라고 넣었지만은 디버깅 하니까 엉뚱한 이십이라는 결과가 나왔잖아요. 그죠? 그때는 너무 많은 결과가 나-, 더 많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줄여보는 거예요. 값을. 오라고 줄이는 겁니다. 아, 오라고 줄이면은 이제 제대로 결과가 나오잖아요. 그죠? 그럼 오가 맞는 거예요. 육이 아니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디버깅을 해야만 답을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부등호가 있다 없다 이런 규칙이 없어요. 있을 때는 뭐 오가 들어가고 없을 때는 뭐 육이 들어간다 이런 규칙은 없습니다. 디버깅 해야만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내용들은 앞으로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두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습 문제, 어, 여기 나와 있는 문제들만 제대로 풀이할 수 있으면 됩니다. 아, 스스로 한번 꼭 풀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